아, 여행 사 일차 아침이 밝았습니다. 지금 시각은 오전 여섯 시 반. 왜 이렇게 일찍 나왔냐면 일곱 시에 이제 빠이에서 치앙마이로 가는 미니밴을 타러 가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토요일이거든요. 그래서 그 치앙마이에 있는 찡짜이 마켓이 오후 한두 시면은 이제 슬슬 폐장하는 분위기여서 네, 가는데 한 세 시간 걸리니까 첫차 타고 가야 딱 시간 맞춰서 그 찡짜이 마켓을 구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개빡세다. 어제 새벽 두 시까지 그 맞은편 호스텔에서 막 서양인 애들이 기타 치고 노래 부르는 거예요. 진짜 미친 녀석들. 그래가지고 그거 신경 쓰여가지고 잠을 조금밖에 못 잤는데, 근데 어제 문득 느꼈던 건데 모든 일에 있어서 기대를 가지면 마음이 괴로워지는 것 같아요. 어제 그 노래소리가 이제 기타 징가징가징 하면서 딱 끝나는 반주가 들리면 아, 이제 들어가서 자겠지? 했는데 또 다음 노래 이어지고 또 자겠지? 하는 기대를 하면 또 이어지고 이런 식으로 너무 그 마음이 괴로웠거든요. 근데 모든 거에 있어서 그런 것 같아. 이제 주식이 오를 거라는 기대를 하면서 존버를 하면은 안 오르면 고통스럽고 그냥 잊고 일상생활 하면서 존버하면 되는데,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그렇고 좀 살면서 기대라는 거를 좀 내려놓아야 마음이 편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어제 그 새벽 소음을 통해서 문득 했습니다. 아, 그나저나 너무 졸리다. 소음 싫어가지고 일부러 그 워킹 스트리트 메인 도로에서 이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는 숙소로 예약했는데 저, 저 강아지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음, 들개들이 너무 많아. 지금 새벽에 사람이 별로 없어가지고 들개 무리가 활개를 치는데 그 태사랑 리뷰에서 들개한테 물려가지고 광견병 주사 맞고 한국으로 돌아간다는 후기를 봐가지고 친한 척하면 물릴까봐. <laughs> 그리고 애들이 경계심이 엄청 심해가지고 막 다섯 마리씩 떼지어 다니면서 막 자기네 영역을 지켜요. 막 너무 무섭게 짖어요. 무서워. 나 강아지 좋아하는데. 휴게소. 저는 화장실 안 갈 건데 블로그들 보니까 오바트인가? 뭐 유료래요. 근데 지저분하대요. 빠이로 갈 때는 멀미 별로 안 났거든요. 근데 치앙마이로 돌아갈 때는 멀미가 조금 나는 것 같아요. 이게 공복이라 그런지 아침이라 그런지 아니면 뭐 길 방향 때문인지. 뭐 뒷자리에 현지인 친구가 그 토, 토했어. 비닐봉지에다가.
이제 치앙마이 도착해서 올드타운의 말리 호텔이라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원래 체크인 시간이 두 시인데 지금 아침 열 시 조금 넘었거든요. 근데 일찍 들어가도 된다고 해주셨어요. 오, 엄청 깨끗해요. 일단 향기 합격. 냄새 좋은 냄새나. 와, 침대 킹 베드 엄청 넓고. 와, 창문. 창문도 크고 햇빛 잘 들어오는 것 같아요. 오, 있을 거 다 있고. 바닥, 바닥 대리석 같은 그런 거 재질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화장실, 화장실 크고 깨끗하고, 음, 좋구만. 아주 마음에 들어. 일 박에 사만 원. 아, good입니다, good. 바트커피 유명하대서 왔는데 진짜 한국인밖에 없습니다. 맛있는데 막 엄청 유명해진 맛인가? 잘 모르겠어요. 그냥 맛있는 라떼예요. 요 곱창국수를 파는 노점 같은 가게에 왔습니다. 곱창이 비린맛이 없고 맛있다고 해서 왔는데 의외로 한국인들 하나도 없고 다 현지인들인 것 같은데요. 요 굴다리 밑에서 번호 불러주면은 선결제한 거 받아서 먹는 느낌인가 봐요. 재미있는 게 가게 메뉴나 뭐 간판에 영어가 한 개도 없거든요. 근데 메뉴는 그냥 딱 그림, 사진만 있는 메뉴. 그래서 그림 카드 뽑듯이 뽑아서 보여주면 됩니다. 저는 국수 없이 곱창만 시켰고 육십오 바트. 여기서 얼음이랑 숙주랑 양배추를 마음껏 가져다 먹을 수 있는가 봅니다. 당장 삼십 분을 길바닥에 앉아서 기다려 받은 곱창인데 양 되게 적어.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조각. 국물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긴 맛있습니다. 되게 부드럽고 잡내가 하나도 안 나고 그리고 마늘 후레이크 뿌려져 있는 게 맛있어요. 그리고 곱도 꽉 찼고 어, 맛있어. 근데 삼십 분 기다리는 건 좀 에바였어. 아, 작년에 치앙마이 왔을 때 저는 마켓들 중에 찡, 찡짜이 마켓이 제일 살 거 많고 분위기도 아기자기하고 좋았거든요. 와, 일 년 만에 왔는데 그대로네. 요 입구 바로 앞에 있는 요 가방 가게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니트 개구리 가방 샀었어요. 지금은 없는 것 같네, 그 개구리 가방. 지금도 잘 메고 다니고 있습니다. 음, 시장에서 양산 막 접었다 폈다 하기 번거로워가지고 요 꼬라지로 다니고 있는데 엄청 편해요. 양손이 자유로우니까. 삼십 대 되니까 부끄러운 게 많이 없어졌다. 음, 뭐야, 가방 엄청 귀여워. 근데 나한테 이런 가방에 어울리는 옷이 없다.
라인업이 작년이랑 똑같아요. 이거 귀여운 가방 오백구십 원. 이렇게 복주머니 형태는 팔백구십. 그러면 삼만 원 후반대 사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역시 찡짜이가 값이 싸진 않은데 퀄리티가 좋다는 말이 딱입니다. 꼬리도 너무 예쁘잖아. 이거 모자 마음에 드는데 오백오십 바트. 한국에서 돌아가서 쓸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서 일단 보류합니다. 귀여워. 그냥 장식용으로 매다는 건가 봐요. 한국 돌아가면은 코바늘 같은 거 배워보고 싶었는데 이거 직접 만들어도 재밌을 것 같아. 야, 이것도 엄청 귀엽잖아. 이거 직접 만들어 보고 싶어요. 한국 가서 이런 거 어떻게 만드는지 찾아봐야겠습니다. 가방들 여기 수공예품이 진짜 탐나는 게 많아. 어, 브로콜리였어. <laughs> 귀여워. 어. 삼백구십 바트면은 한 만, 만 원 후반대, 만 육천 원, 만 칠천 원? 음, 비슷비싸구만. 어, 근데 신기한 게 제가 빠이에 있을 때는 그 선셋 투어 가는 거 잠깐 빼고는 동아시아인 자체가 되게 없었거든요. 진짜 체감상 구십구 퍼센트가 서양인, 유럽에서 온 사람들. 근데 찡짜이 마켓에는 서양인이 진짜 없습니다. 여기는 체감상 구십구 퍼센트가 한중일 동아시아 관광객들. 신기해요. 이렇게 성향이 확 나뉘네. 중국인 지금 너무 많아가지고 거의 중국 여행 온 기분이야. 아, 찡짜이를 두 바퀴 돌고 나서 결국 구매했습니다. 팔백구십 바트면 우리 돈으로 사만 원인데 비싸지만 한국 가서 이거 못 사면 계속 생각날 것 같았어요. 그래서 다시 이거 찾으려고 돌아다니는데 여기 위치를 기억 못 해가지고 막 되게 애가 탔거든요. 아, 이거 안 사면 진짜 후회하겠구나 하는 확신이 <laughs> 생겼습니다. 아, 비싸지만 마음에 들어. 음, 귀여워. 뭔가 어제 오늘 돌아다니면서 느낀 건데 저는 보통 그 어디 시장의 입구 쪽에 있는 가게나 아니면 관광지의 유일한 음식점이거나 그러면 되게 안 좋은 품질의 물건을 좀 비싼 가격에 살 거라고 의뢰짐작을 하거든요. 근데 빠이랑 치앙마이 돌아다니다 보면 그 편견을 깨, 깨줬던 것 같아요. 한 바퀴 돌고 나서 결국 아, 처음 해봤던 게 제일 낫구나 하고 입구에서 봤던 걸 다시 찾아온다든지 아니면 관광지에서 여기 되게 맛있는데 하는 맛집을 발견한다든지 편견을 가지면 안 되겠어. 짠, 그 유명한 넹무옵옹을 호텔로 배달시켰습니다. 원래 찡짜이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오프라인으로 가려고 했는데 너무 덥고 힘들었어요.
오, 소스를 어떻게 이렇게 빵빵하게 공기를 포장했지? 근데 이렇게 공기를 많이 넣으면은 자칫하면은 이렇게 조금만 충격하면 빵 터지지 않나? 신기하네.
음, 젓가락 안 줘가지고 숟가락이랑 손, 손 써서 먹고 있어. 일단 요 목, 목살? 항정살인 것 같은데 목살 구이는 그냥, 그냥 고기 구운 아는 맛. 고기 구우면 맛있잖아. 요 바삭한 크리스피 삼겹살. 요게 아주 맛있습니다. 특이하고 요 겉에 튀김 같은 게 되게 바삭바삭하고 한국에서는 잘 못 먹어본 맛이어서 특별해요. 음, 치앙마이에 와서 먹어봐야 될 것 같고, 쏨땀 이거는 처음 먹어보는데 약간 젓갈 향기? 해산물 향기 같은 게 좀 쿰쿰한 냄새? 향토 음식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이것도 익숙하지는 않은 맛인데 그래도 아시안이면은 맛있게 먹-, 먹을 수 있는 맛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빵빵한 봉지 소스 세 개나 줬는데 안, 이거 안 찍어도 충분히 짭짤하게 먹을 수 있어요. 쏨땀이랑 같이. 이 봉지 소스 주지 말고 젓가락이나 주지. 같은 아시안으로서 섭섭하네.
저는 호텔에서 좀 쉬다가 저녁 한 일곱 시 반쯤 나이트바자 야시장 구경하러 나왔습니다. 나이트 바자는 그냥 주말에만 열리는 게 아니라 상설로 항상 열린다고 해요. 아, 여기가 제대로 된 입구구나. 사실 작년에 왔을 때 너무 시간이 늦기도 하고 방향을 이상한 데로 갔던 것 같아요. 그래갖고 막 다 철수하고 닫은 거밖에 못 봐가지고 되게 아쉬웠거든요. 오늘은 제대로 한번 보겠습니다. 볼트 탈 때 그냥 나이트 바자라고 찍으면은 좀 지도상으로는 맞는데 시장 초입 좀 이상한 데서 내려주거든요. 그래서 볼트에서 내릴 때 나이트바자 맥도날드점에서 내리는 게 시장 중간 좀 북적북적하는 데에서 시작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맥도날드 찍어서 빅시 방향으로 걸어오다 보면은 많은 볼거리들을 구경할 수 있습니다. 와, 이제 맥도날드에서 아까 반대편, 그러니까 구글맵상으로 위쪽으로 조금 올라왔더니 끌라레 나이트 마켓이라는 데가 나왔습니다. 그냥 이 동네가 여러 마켓들이 한 번에 다 이렇게 뭉쳐져 있는 형태라서 걷다 보면은 막 다른 마켓이랑 이어지고 막 뒤섞이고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저번에 왔을 때 못 찾았지? 바로 맞은편이 나이트 바자였네요. 동네는 먹을 게 진짜 진짜 많다. 요 시장은 방금이랑 방금 방금 봤던 거에 비해서 약간 사람이 좀 한적해서 구경할 만합니다. 지금까지 봤던 데는 막 인도 좁은 데서 막 한 줄로 다니고 뭐 그런 호객하고 이래갖고 너무 정신이 없었어요. 저는 이 정도 분위기가 딱 좋아요. 제가 보러 갈 복싱 경기 오늘의 출전 선수인가 봅니다. 클룩으로 무에타이 예약해서 보러 왔는데 사람 진짜 바글바글하네요. 근데 다 서양인들이야. 여기 식스크릿이라고 작년에 혼자서 트젠바 구경 왔었거든요. 여기는 입장료는 따로 없고 그냥 가서 음료 하나 시키면 됩니다. 맥주 가격 뭐 몇천 원대로 저렴했던 걸로 기억해요. 근데 혼자 가니까 약간 민망했어. 요 건물은 복싱이랑 트젠 쇼랑 뭐 되게 뭔가 동물적이고 본능에 충실한 것들이 모여있는 건물이네요.